자, 두 함수 에프엑스, 엑스 마이너스 일과 지엑스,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에 대해서 다음 함수가 연속인 구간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그죠? 자, 먼저 첫 번째 보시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예요. 자, 연속이다 그러면 어쨌든 점에서부터 연속이다라는 생각해야 되고 그 점들이 다 모여서 어떤 구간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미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알아요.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압니다. 그죠? 그래서 다항함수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는 건 다 연속이에요. 그죠? 그럼 연속이 아닐 가능성이 있는 건, 그렇죠. 나누는 것, 이런 게 연속이 아니죠. 나누게 되면 분모가 영이 되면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죠. 그러니까 당연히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누는 것만 주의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. 자, 지엑스가 뭐냐면 엑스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, 에프엑스는 x 빼기 일. 그런데 약분이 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약분이 아니라 인수분해가 되죠. 분모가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이, 분자는 x 빼기 일. 자, 약분이 된다고 x 빼기 일을 함부로 나눠주면 안 되겠죠. 왜냐하면 얘가 영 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얘는, 얘는 범위를 나눠 생각해야 되는데 분모가 영 되는 게 일과 이죠. 그러면 일과 이에 의해서 자, 수직선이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하는 거죠. 자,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다섯 개의 부분이 되겠죠. 자, 다섯 개의 부분. 자, 그래서 x가 일보다 작을 때, 그러면 일보다 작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아니죠. 그럼 약분할 수 있겠죠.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그죠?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, x가 일이면 분모가 영 돼버리죠. 따라서 함수값은 없겠죠. 자, 그 다음에 x가 일과 이 사이. 그러면 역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약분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. 그럼 x가 이면 함수값 없겠죠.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크면 약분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x가 일일 때 함수값 없고 x가 이일 때 함수값 없고, 그 다음에 나머지 함수는 다 이런 형식으로. 그러면 분모가 영인 순간만 불연속이고 나머지 다 연속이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연속인 구간을 얘기해봐라. 그러면 그죠? x가 일보다 작을 때, 따라서 구간으로 표시하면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일. 그죠? 그 다음 일일 땐 불연속이고요. 그 다음 일과 이 사이일 때, 그죠? 그 다음 이부터 무한대까지. 그죠? 자, 구간 여기에서 연속이다.
자, 다 열린 구간이네요. 자, 열린 구간. 자, 여기서 연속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되겠죠? 자, 되겠죠? 자, 이 번. 이 번 역시 같은 개념으로 하면 돼요. 자, 이 번. 자, 이 번. 자, 루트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루트에 에프엑스가 x 빼기 일, 지엑스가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루트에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럼 좀 더 잘 쓰면 루트에 x 빼기 일의 전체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럼 제곱이 루트 안에 있죠. 그럼 제곱과 루트가 사라져요. 사라지고 뭘 남겨요? 그렇죠. 절대값을 남기죠. 그죠? 절대값을 남겨요. 그죠? 사라지고 절대값을 남겨요. 그러니까 절대값 x 빼기 일분의 일이에요. 그죠? 그럼 분모가 영 되는 순간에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겠죠. 그래서 x가 일일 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요. 그럼 x가 일일 때 연속이란 얘기죠. 그죠? 불연속이란 얘기죠. 미안해요. 자, x가 일일 때 불연속이란 얘기예요. 그러면 그 x가 일일 때 말고는 다 연속이겠죠. 자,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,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x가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빼기 일분의 일. 그죠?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는 함수값 없고요. x가 일보다 클 때 x 빼기 일분의 일. 그죠? 따라서 연속인 구간을 얘기해봐라 그러면 일 빼고 다죠. 자, 일 빼고 다인 거니까 열린 구간 네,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일까지, 그 다음 일부터 무한대까지 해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. 자, 이상.